PC방 대낙은 받고 싶은데 PC방 가기는 귀찮고 돈도 들고 정말 짜증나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무료 대낙을 받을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사이트는 바로 피파로라는 사이트입니다. 어떻게 무료 대낙이 가능한지 지금 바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들어가신 다음에 네이버 들어가시고 여기다가 이제 피파로 검색만 하시면 바로 이제 사이트가 뜨고요. 회원가입을 먼저 해주시고 공지사항을 보시면 여기 포인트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다양한 방법으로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가 있고요. 그 획득한 포인트로 무료 대낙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무료 대낙 이용 방법까지 공지사항에 있고 여기 1000포인트로 무료 대낙이 가능합니다. 피파 온라인4 역대급 무료 대낙 사이트 피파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인은 원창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구라기 형 어서오세요. 형님 뭐 오늘 그러면 그거 하실 거예요 형님? 오늘 뭐 안 바쁘십니까? 블루 선수팩 까가지고 구라기 형이랑 1대1. 형님 오늘 하시는 겁니까? 아 형님 근데 아마 블루 선수팩 하면은 제가 질 수도 있을걸요? 형님 한판 하시죠. 컨텐츠니까. 내기를 하는 건가요 그러면? 모니터 사드릴게 제가. 오케이, 아무것도 안 주셔도 돼요. 아 진짜로 이미 많이 주셨기 때문에 그거 사드릴게. 벤큐 모니터 존나 좋아. 그게 아마 한 5, 60 할 거야 벤큐가. 아니 형님 이거 진짜 벤큐 모니터 이거 진짜 좋아요. 요런 게 마지노선이에요 형님. 와이드 쓴다고? 아니 근데 게임 잘하고 싶으면 이거 이런 거 써야 되는데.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1대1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이번에 컨텐츠는 요거 할게요. 이제 우리 구라기 형 팀이 이제 2조 7천억인데 월클 찍으시는 형님이에요. 이 팀으로 저랑 할 거고, 그 다음 저는 블루 선수팩에서 뽑아서 이제 형님하고 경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피파4에서 더 중요한 거는 손가락일지 아니면 능력치일지. 대신 저 최선을 다할게요. 진짜로. 그래야 재밌어. 진짜 최선을 다할게요. 훈련 코치 없어. 한판 2선으로 할게요. 잠깐 방제 좀 바꾸고요. 모니터 사주기 아까운 거 전혀 아닙니다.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요. 왜 프로게이머가 프로게이머인지, 그 중에서도 왜 원창연이 승부사인지, 왜 원창연이 우승을 2번 하고 MVP 한 번 탔으며 득점왕을 3번이나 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립니다. Right now. 자, 갈게요. 울팀 에이스 하메스. 와, 씨! 아, 꺾는데 씨발 무슨 30초 걸려. 오케이! 오케이! 패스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와, 왜 옵사이야? 나 이해를 못하겠네. 아싸. 나이스!
Nice! Nice! 아니 그냥 블루 선수 팩에서 나온 선수 그대로 한... 좆됐다. 오케이. 키커를 막아야 돼. 여기다. 위에다. 그렇지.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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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됐다. 응 보정. 응 나 보정 먹었어. 절대 안 먹어. 좋대 좋대다. 어! 크로스, 이 크로스 중거리 이런 게 안 돼서. 어? 그렇지!
자, 3판 2선 마지막 판입니다. 아, 떨려. 오. 어? 아, 수비 왜 이렇게 잘하셨지? 갑자기 잘해줘. 어? 뭐, 이 헛발질 꼭! 와, 이 개 미친 새끼! 헛발질을 왜 해, 이 개 미친 새끼야! 키퍼 나와, 키퍼 나와. 어쩔 수 없어. 키퍼 나와. 오? 야, 이 미친! 와, 씨발! 아. 어! 일단 막았다, 일단 막았어. <laughs> 일단 막았어, 씨. 한 번만. 한 번만, 오케이. 한 번만! 한 번만! 아, 이 개 미친 새끼야!
아니, 구라경 잘하잖아. 아니, 무슨 못하는 척해. 이 형 잘하는구만. 챌린지잖아. 아, 진짜. 형님, 제가 진짜 최근에 가장 집중한 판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원창연입니다. 자, 오늘은 방금 앞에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졌습니다. 지금 모니터를 선물로 줘 드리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모니터 사러 신도림 테크노마트에 갑니다. 모니터 근데 벤큐가 좋더라고 나는.
아니 144 안 쓰신다면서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난 1사는 안 쓰는데 60인데도 그 벤큐가 좀 다르더라고. 그게 하르츠?
헤르츠? 네?
후르츠인가?
에, 아, 예, 하베르츠.
그게 있잖아. 네, 후르츠가 있는데 그게 아마 144, 뭐 240까지 나왔대요.
예. 에.
그래서 나는 240을 선물을 해드리려고. 그게 한 70만 된다고 하더라고.
오. 근데 원래 용산 이런 데도 가지 않나 원래?
몰라. 근데 테크노마트로 시청자분들이 가라 그래가지고.
용산 많이 가던데 그런 거.
테크노마트가 되게 많대. 근데 모니터 설치할 줄 알아요?
그죠. 아, 전 몇 번 해봤죠. 본체도 제가 조립을 해봤는데 뭐.
아, 진짜?
아, 근데 그 예전에 해봐가지고.
모니터는 그냥 쉽게 하네.
벤큐는 안 해보긴 했는데 똑같겠죠 뭐.
비슷하겠지.
그죠?
그럼 당신이 설치해요.
아,
아, 왜 그러면 내가 아예 못해. 우리 집 컴퓨터가. 여러분들 장난하세요? 분명 그랬어 어제. 모니터 사러 어디로 가야 되냐 내가 물어봤거든요. 근데 신도림 테크노마트로 가면 다 있대. 그냥 그게 없는 게 없대요.
아니, 예.
갔는데요, 없대요 벤큐가.
<laughs>
누가 신도림 가면 있다 그랬어. 하나도 없고 지금 용산 가고 있는 거야 지금 다시. 아, 진짜 이거 어떡하니. 이 전자제품의 메카는 용산이야.
인정.
네, 무조건 이제부터 여러분들 사실 때 용산으로 오세요. 용산 가니까 뭐 바로 있더만. 바로 벤큐 샀습니다 여러분들.
네, 68만원.
보이죠? 68만원 출금 됐잖아. 내 돈 내산이다.
보이시죠 여기? XL 쳐보시면 알 거예요. 네.
게임하기 아주 최적화된 그 모니터를 들고 지금 바로 만나러 갑니다.
맞죠?
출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모니터까지 여러분들 설치가 됐고 240으로 추가 나와요.
후르츠요?
야, 봐봐, 움직이는 거 보여줄게. 물결이 다르지, 움직이는 체감이. 야, 근데 뭐 약간 이거 홍보 같다 벤큐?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뒷광고 아닙니다 형님들.
뒷광고 아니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이렇게 모니터 세팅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우리 구라기 형에게 사랑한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어요. 지금 옆에 계신데. <laughs> 아무튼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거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앤 더 러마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